넣자마자 미소가 그냥 이렇게 딱 지어지는 그런 맛. 안녕하세요 여러분, 요리계 최전방공격수 박민혁입니다. 오늘은 역시나 파스타 시리즈, 그 중에서도 옛날에 소보로 같은 느낌으로 요리를 하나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오늘은 파스타 버전입니다. 이게 파스타랑 어울려? 엄청 잘 어울려요. 왜? 감칠맛이 폭발하니까. 소보로 파스타가 조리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것도 one pan으로 간다. 갑니다. 다짐육이 필요하겠죠. 소고기입니다. 어우씨, 어우, 뭐야 이거 이렇게 빡세게 해놨어. 뜯기 힘들 정도로 진공 포장을 빡세게 해놓냐? 야, 이런 기술이. 에이씨. 야, 이거 뭐. 야, 근데 이건 너무 심하다, 그치? <laughs> 뜯어지지가 않아. 야, 그냥 위에를 찍겠습니다. 다짐육을 넣고요. 양념에 살짝 재워둬야 됩니다. 양조간장. 자, 양조간장 넣고, 자, 설탕도 넣고요. 다진 마늘 좀 넣고, 참기름, 미림, 후추로 간을 좀 해주세요. 넉넉하게 후추 섞으세요. 다른 재료 준비할 동안 한 10분 정도만 재워두면 충분하다. 다진 마늘이 골고루 섞일 수 있도록. 어우, 향긋해라. 자, 이렇게 여기다가 쪽파를 다져가지고 쪽파 흰 부분은 또 안 쓰고 버리기 때문에 사람들이 여기다 넣을 겁니다. 자, 흰 부분 송송송. 자, 이렇게 해서 흰 부분은 다 드세요. 다시 한번 섞어서 재워둔다. 쪽파나 대파의 흰 부분이 딱 들어가면 벌써부터 그냥 맛있는 맛이에요. 보기만 해도 대충 구워 먹어도 맛있겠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자, 그리고 녹색 부분은 송송송. 이 쪽파가 많이 들어가야 됩니다. 이번 요리는 특히나 더 수북히. 쪽파에서 맛이 나온다고 얘기하더라도 과언이 아니다. 오늘은 이 프라이팬 하나 가지고 간장 양념이 되어 있는 고기도 볶고 면도 삶고 스크램블 에그도 할 거기 때문에 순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끝까지 잘 보셔야 됩니다. 이 순서가 틀어지는 순간 조리가 엉겨. 와, 오늘 이만큼의 쪽파가 1인분이에요. 과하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전혀 그렇지 않다. 한쪽으로 잠시 몰아두고 바로 쿠킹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재료 손질이 별로 없지만 쿠킹에 에너지를 쏟는다. 불을 달구고요. 재워둔 고기를 넣습니다. 뭐 세게 달궈지지 않은 상태에서 그것도 상관없어요. 꾸준히 계속 불을 땡기면서 아주 맛있는 마이야르 색깔을 진하게 낼 거기 때문에 충분해요. 시간. 수분을 쫙 날릴 겁니다. 수분 없이 포슬포슬하게. 지금은 고기에서, 간장에서 지금 다양한 수분들이 지금 채소에서도 나오고 있지만 수분이 쫙 다 완벽하게 졸여진 상태에서 그 다음부터 색깔이 난다. 왜? 마이야르의 최대 적은 뭐다? 수분. 자, 이제 거의 수분이 날아가고 이제부터 색깔이 나려고 합니다. 이게 설탕이랑 간장이 들어갔기 때문에 마이야르가 굉장히 섹시하게 날 거예요.
이제 불을 끄자. 탈 뻔했다. 먹는 순간. 완벽한 포인트였어. 와, 진짜 맛있는 색깔이다. 이 정도까지 졸여야 됩니다. 싹 긁어가지고 고기는 따로 빼두세요. 자, 그리고 이 팬에 지금 간장을 졸인 지금 향이 남아있기 때문에 옆에 살짝 그을려 있는 거 보이죠? 이게 파스타를 삶으면 그렇게 맛있다. 소금을 넣지 않아도 돼요. 바로 물 투하. 팬 닦지 마세요. 그러면 여기서 그을렸던 간장의 향이 생수로 쫙 빠져나옵니다. 물이 끓어오르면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페투치네 널쩍한 칼국수 같은 면을 넣고 브랜드에 맞게끔 알단테로 삶아주세요. 자, 여러분 다 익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페투치네 색깔이 아니죠. 노란색이 아니라 확실히 이 간장 양념이 프라이팬 사이드에 살짝 라이트하게 붙어 있긴 했었구나. 이 고기를 볶으면서 나왔던 그 감칠맛이 면에 뱄다. 그대로 접시에 담아주세요. 아직 모양을 잡기 전이기 때문에 그냥 자연스럽게 던지세요. 던지고 여기다가 올리브오일 있으시면 올리브오일 살짝 좀 이렇게 버무려 놔도 되고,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콩피하고 난 다음에 이 콩피 오일 버리지 말라고. 이 콩피 오일 한 스푼을 이렇게 넣어가지고 파스타 할 때 써먹으면 최고입니다. 면 준비. 가볍게 남은 면수는 그냥 버리세요. 아깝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키친타올로 가볍게 한번 쑥 닦아주세요. 스크램블 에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란 깨고 노른자 하나만 따로 빼둔다. 이렇게 사이드에 빼두세요. 생크림, 소금 간 섞어주세요. 제가 스크램블 에그를 할 때 말씀드렸죠. 불 달구지 말고 처음부터 그냥 넣으면서 불을 조금씩 올려가라고. 잘 섞어준다. 불을 켜세요. 무염버터 좀 넣어주고요. 버터가 이렇게 반 정도 녹았으면 계란 투하. 천천히 버터를 함께 녹이면서 아주 부드러운 스크램블 에그를 만들어준다. 계속 저어주는 게 좋아요. 여기서는 좀 공을 들여야 된다. 왜? 이렇게 저어주면 저어줄수록 계란의 입자가 작아지고 부드러워진다. 자, 이렇게 촉촉한 스크램블 에그가 만들어지면 불을 끕니다. 부드럽죠? 이제 바로 플레이팅. 면을 다시 한번 섞어주세요. 과감하게 스크램블 에그를 한쪽에 넣어준다. 넣고요. 볶아놓은 고기도 한쪽으로 넣어준다. 쪽파를 면과 스크램블 에그 사이. 엄청나죠? 그리고 또 고기와 면 사이. 고기 쪽에 계란을 넣는 게 색깔이 확 사라집니다. 요거는 한쪽에다가 부드럽게. 그리고 마지막은 후리가케입니다.
자, 이렇게 마이야르 소고기 파스타 완성됐습니다. 비벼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선 계란 노른자를 과감하게 톡 터트려가지고 요 고기랑 먼저 섞으세요. 그럼 고기가 마이야르를 치면서 수분이 날아갈 대로 날아가서 약간 조금 목 넘김이 좋지 않았을 것 같은데 계란 노른자가 섞이는 순간 목 넘김이 좋아진다. 그리고 마요네즈를 또 한번 섞으세요. 그리고 나서 고기를 moisture를 준 상태에서 이제 과감하게 스크램블 에그랑 비비세요. 얘는 파스타라기보다는 굉장히 맛있는 비빔면에 가깝습니다. 끝장난다, 끝장나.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뭔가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소보로 파스타라고 말씀드렸지만 약간 아시안 라구라고 해도 충분할 것 같아요. 왜냐면 간장 베이스에 맛있는 고기가 주기 때문에 안에 들어가 있는 스크램블은 요 파스타를 훨씬 더 부드럽게 먹기 위한 supporting을 할 뿐이다. 맛있는 갈비랑 면이랑 먹는 느낌이야. 너무나 익숙한데 넣자마자 미소가 그냥 이렇게 딱 지어지는 그런 맛. 아, 고기가 강렬하네요. 맛있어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꼭 파스타가 아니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냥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면으로만 대체하더라도 진짜 너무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당분간 파스타 시리즈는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후에는 좀 약간 연구자 모드로 콩피를 아직 안 해본 게 너무 많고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콩피의 조리법이 너무 많거든요. 훨씬 더 맛있고 의미 있고 재밌는 콩피 컨텐츠로 파스타처럼 여러분들한테 선보이겠다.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셰프.